제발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도시사회학과에 있는 신인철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혹시 에브리타임 들어가서 강의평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에브리타임에 들어갈 수가 없죠, 저희는. <laughs> 그럼 지금부터 에브리타임에서 제 강의평을 검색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교수님의 강의력도 좋으시고 친절하세요. 학생들 의견도 잘 들어주셔서 소통도 원활합니다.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 <laughs> 아, 그 신경성 대장염이라고 하나요? 네, 그게 있는데 수업 날만 되면 약간 아침에 배가 아픕니다. 네, 그만큼 이게 엄청 신경 쓰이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 막 녹초가 돼가지고 그 MBTI가 E가 아니고 I입니다. 엄청 노력하는 거예요. 예. <laughs> 아, 읽기가 민망한데. 예. 교수님 아주 좋은 분입니다. 예, 강의력도 훌륭하시고 친절하시고 나태한 제가 문제일 뿐. 예, 떠 먹여주실 때 열심히 드세요. 저처럼 출석이랑 과제 기한 놓쳐서 망치지 마시고요. 네. <laughs> 도사과 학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시립대 오기 전에 다른 학교에서도 강의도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시립대 학생들이 진짜 성실해요. 너무 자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
혹시 전적대가 어디?
성대에서도 했었고 서울대에서도 했었고 숭실대에서는 좀 오래 했었어요. 예. <laughs> 네, 이런 피드백은 감사하네요. <laughs> 교수님 너무 귀여우시고 수업을 들을수록 자, 잘생겨 보여요. <laughs> 마성의 남자. 수업 준비를 항상 완벽하게 해오시는 모습을 감동받았습니다. 네. 아, 네. <laughs> 아, 이건 눈물은 아닙니다. 네. 저희 와이프가 이런 걸 코멘트를 좀 봤어야 되는데. 외처 가딘처. 예. 교수님 보고 가는 수업입니다. 예. 솔직히 말하면 사회통계에 뚜렷한 깨달음을 느꼈습니다. <laughs> 네. 겉핥기한 기분입니다. 그래도 이런 수업이 어디 있겠습니까? 예. 통계나 리서치의 뜻이 있는 게 아니라면, 아, 신 교수님과 함께 하는 것이, 이건 칭찬인가요? 돌려까기가 <laughs> 이게 잘 모르겠는데. 2학년 수업에 맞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. 근데 통계나 리서치에 뜻이 있는 게 아니라면 이게 좀 가슴에 미소로, 예, 꽂히네요. 교수님이 아니라 선생님이세요. A부터 Z까지 다 케어해 주십니다. 막힐 때 가서 제가 해결해 드리고 오기 때문에 이런 평가가 있는 것 같네요. 근데 교수님과 선생님의 차이가 뭐예요?
약간 인식상 교수님은 그냥 던져 알아서 먹어라 이런 느낌인데 선생님은 이제 하나하나
아, 그렇구나. <laughs> 네, 이 시대 최고의 교수님. 네, 도시사회학과에서 유일하게 쓸모있는 수업. 예, 도사 전공에서 유일하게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수업. 아, 교수님의 귀여움과 <laughs> 아재개그가 넘쳐흐르는 수업. 네, 이렇게 해주셨네요. 잠깐만. 그럼 노동과 사회는 쓸모가 없다는 얘기인가? <laughs> 실생활에 유용하게 컨텐츠를 좀 더 개발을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, 얻어가는 건 없지만 이게 바로 이 문제예요. 뭐냐면 불평등한 현상들을 같이 보여주고 같이 얘기하는 거는 좋은데 이게 이론적으로 충분히 설명하기 위한 것들이 좀 없다 보니까 이런 거를 느끼시는 것 같네요. 네, 얻어가는 건 없다. 야, 그러니까 이론적인 부분들을 다뤄서 다소 지루했습니다. 네, 그 교수님의 친절함과 따뜻함만 믿고 들은 수업입니다. 1교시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신 교수님 수업을 듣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지금 감상평들이 다르잖아요. 깊이 들어가면 정말 재미없고 딱딱하고요. 아, 정말 어렵습니다. 이 지루함은 또 어디서 오냐면 도시사회학과 학생들은 마르크스, 베버, 뒤르케임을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접했고 대학교 와서 1학년 때부터 계속 다루고 있어요. 그런데 제 수업에서 또 다루고 있으니까 아마 다 아는 내용들을 또 얘기하니까 거기서 오는 좀 지루함이 있는 것 같아요.
이번 촬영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, 좋게 봐주신다고 하니까 감사하고 수업을 좀 더 알차게 구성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학생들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.
제발 예, 수업 시간에 좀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주세요. <laughs> 틀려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 수업뿐만 아니라 다른 수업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생각을 좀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네. <laughs> 아이고.